이게 뭘까요, 여러분? 그저께 파를 한 단 사고 그 남은 플라스틱 통에 하나씩 갖다 꼽아봤습니다. 오, 제법 올라왔네요. 기르다 보면 재미가 있어요. 뭐든 이렇게 뾰족뾰족 파랗게 올라오는 이 초록이들이 주는 안정감, 편안함, 그리고 얼굴에 저절로 미소가 생긴답니다. 이 파를 제가 정말 길러서 먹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제법 올라왔죠. 네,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. 네, 재미있죠. 유튜브 꽃글 우클님을 보면 이렇게 뭘 많이 심으시더라고요. 여러분 한번 가보세요. 꽃글 우클 검색하시면 나올 거예요. 손끝이 야무지신 분 같더라고요. 저는 약간 덜렁덜렁하기 때문에 잘 하지는 못합니다. 그냥 제 기분에 그냥 하는 거고요. 그분은 좀 제법 손끝이 야무지시고 그렇더라고요. 살림을 잘 사시는 분, 꽃글 우클님 소개드렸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저의 사랑하는 제라로 가보겠습니다. 자, 어때요? 이게 이름이 바로 도브 포인트입니다. 도브 포인트. 이제 좀 많이 폈죠? 아침보다. 아침 거랑 아침에 올린 영상이랑 비교해 보시면 차이가 느껴질 거예요. 아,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아, 예뻐요. 유튜브를 보면 왜 그 색이란 유튜브의 색깔이 있잖아요. 그 호주에 계시는 오즈 가든님은 말씀하실 때 너무 재미가 있더라고요. 좋아요, 좋아, 좋아요, 좋아 뭐 이렇게 반복하시고, 예, 따라하고 싶지만 잘 안 되네요. 그리고 얘는 그냥 부러져서 삽목해 둔 거거든요. 삽수라고, 삽목? 삽수? 한 건데 꽃이 피네요. 네, 그냥 아까워서 꽂아뒀더니 그래도 꽃을 피웁니다. 아, 착해요, 착해.
네, 너무 착합니다. 자, 얘도 꽃이 피고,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만져보면 이게 이파리가 힘이 있다는 느낌이 들거든요. 이게, 와, 이게 너무 좋아요. 이거 잘 된 거예요. 이것도 삽수한 거거든요. 잘 된 거. 그 다음에 얘는 옆에 불편한 몸으로 이렇게 누워있던 거를 이쪽으로 옮겨줬거든요. 여기 있던 거를 떼서 여기에 옮겼잖아요. 얘는 아직 바슬바슬하지가 않네요. 힘이 좀 덜 들어왔어요. 그리고 또 그 옆에 있던 거를 제가 뗀 건데 같은 식구예요. 엄마, 그 다음 떼낸 거거든요. 이것도 그렇고, 그 다음에 여기도 있네요. 요것도, 근데 얘는 좀 잘 된 것 같아요. 바슬바슬 힘이 있어요. 그리고 네, 나머지, 얘도 잘 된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이 친구 도브포인트 인사드리겠습니다. 그럼 바이바이.